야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저희는 경기가 없는 월요일에 매주 한 차례씩 연고팀인 롯데자이언츠의 주간 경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주말과 휴일은 3년 만에 관중 100% 입장이 허용된 홈 개막전이었는데요. 첫 8경기 전적은 4승 4패였습니다. 하지만 연장까지 포기하지 않는 근성은 분명히 지난 시즌과는 다른 모습이라는 평가입니다. 류제민 기자입니다.
사직벌이 야구팬들로 다시 가득 찼습니다. 3년 만에 관중 100% 입장이 허용된 롯데 홈 개막전. 사흘 동안 관중 33,551명이 들었습니다. 하루 평균 11,184명, 10개 구단 가운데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서 찾아주셔서 옛날에 더 좋았었던 기억 많이 났던 것 같고.
지난 1일 정규 시즌 개막 후 지금까지 8경기를 치러 4승 4패, 딱 5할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진 경기 4경기 중 2경기가 연장 끝내기 패배. 중요한 순간 수비 실책과 마무리 투수 김원중의 부재가 아쉬웠습니다. 팀 타율 2할 5푼 5리로 3위, 출루율 전체 1위, 매서운 타격을 보여주고 있지만 득점권 타율은 2할로 10개 구단 가운데 8위, 득점 기회를 아쉽게 놓치고 있습니다. 외야 펜스가 높아지고 더 넓어진 사직구장에선 롯데 첫 홈런의 주인공이 나왔습니다. 두산과의 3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한동희가 좌중간을 훌쩍 넘기는 2점 홈런을 때렸습니다. 찰리 반즈가 두 경기에 출전해 2승을 따냈고 부상 여파로 한 주를 거른 글렌 스파크맨도 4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해 새 외국인 투수들의 활약이 기대됩니다.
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
김진욱도 첫 선발 1승을 챙기며 7이닝 1실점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등 시즌 초반 투수들의 활약이 돋보입니다.
솔직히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 너무 중요한 시기인 것 같고 힘을 합쳐서 한다면 좀 더 좋은 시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리그 공동 4위를 달리고 있는 롯데는 내일부터 광주에서 기아 타이거즈와 원정 3경기를 치른 뒤 오는 21일까지 KT 한화와 잇따라 홈 3연전을 치릅니다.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.